한번 때려봅시다. 얼마나 나오나? 팔 점 일 퍼센트. 팔 점 일 퍼센트에다가 공격력을 몇으로 할까요? 사만으로 할까요? 사만? 일단 일 스킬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자신에게 우월코드 공격 데미지 증가 사십육 점 구삼, 이 스킬 우월코드 데미지 구십일 점 영구, 그리고 버스트 스킬이 화력한 아군 전체에게 파츠 데미지 사십이 점 삼팔, 일 버의 리타, 이 버스트의 루피, 최초 딜까지 포함합시다. 이 십오 초, 최초 십오 초 동안에가 제일 포텐이 높으니까 요거를 계산합시다. 는 일 점 삼팔공이, 가는 파츠 가는 데미지 증가 사십이 점 삼팔, 발당 얼마요? 크리가 떴을 때 사사팔사이, 크리가 안 떴을 때 삼칠삼육팔, 백이십팔 다 썼는데 몇 초 걸리는지만 보면 되겠죠? 칠 초, 칠 초, 백이십팔 다 썼는데 칠 초면은 일 초에 열일곱 발 다 썼는데 칠 초가 걸리니까, 그러면은 버스트 발동하고 처음에 영에서 오 초 동안에는 이 정도 데미지 육십오만 곱하기 오 초 하면은 그렇게 세네. 이거 십오 초까지 봐야겠죠? 리타랑 루피가 오 초니까 오에서 십 초에는 이게 꺼져야겠죠? 일구, 일공, 오이공. 그 다음에 십에서 십오 초 일구, 이일, 오공공. 그래도 십오 초 동안에는 딜은 많이 넣는데 첫 십오 초 동안에는 폭딜 오지거든요? 아, 근데 그 다음은 잘 모르겠네요. 홍련하고 비교를 해볼까요? 그냥 이것만 가지고는 어떤지 감이 안 오니까 홍련을 다시 구해봅시다. 사만으로. D가 첫 버스트 십 초 동안 오백십육만이거든요. 근데 홍련이 첫 버스트, 아니 첫 버스트는다. 버스트 십 초 동안 사백오십육만 나온대. 버스트 스킬 때 평타만. 나와봐야 알겠지만 계산했을 때는 첫 버스트 동안의 D는 겁나 강하다는 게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나오네요. 그래, 명함만 먹고, 먹어도 명함만 먹고 <laughs> 봉인할 듯? 삼돌까지는 아니고. 그럼 D도 다 봤으니까, 어, 나올 거, 오늘 나올 거 다 봤으니까 여기까지 합시다.